네, 정보시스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화요일인데요. 어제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또 비가 계속 주적주적 내리고 있네요. 아마 내일 오전까지 온다고 합니다. 뭐 비가 오는 날씨도 괜찮습니다. 저녁에는 더 시원해져서. 뭐 날씨는 그렇고 이제 저희가 저번에 키 전달 쪽 얘기한 거 요거 비대칭 키까지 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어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대칭 키와 이제 비대칭 키의 키 전달 혹은 키 교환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는 했고요. 이제 대칭 키가 이제 효율은 좋지만 이제 도난됐을 때는 문제가 있었고, 비대칭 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도난이 돼도 문제는 없지만 좀 효율성상, 그죠? 예. 대칭 키에 비해서 효율이 떨어지는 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HTTPS, 즉 TLS 프로토콜이 선택한 거는 하이브리드 방식입니다. 예, 두 개의 장점을 다 살려서 구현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제 이제 운영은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노트북이 있고요. 네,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인터넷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여기 서버가 있습니다. 예, 뭐 맨날 네이버만 하면 뭐하니까 오늘은 다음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물론 이게 웹서버죠. 여기는 웹 브라우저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최초에 이제 결국 데이터는 저희가 이제 대칭 키로 암호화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 선택은 대칭 키로 우리가 이제 암호를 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제 키가 도난됐을 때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럼 과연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 대칭 키를 이 웹서버에 전달하냐가 관건이었겠죠. 그래서 그거를 해결한 게 바로 이제 비대칭 키라는 거죠. 즉 키는 비대칭 키로 암호화해서 보내게 되면 중간에서 유출이 돼도 절대 이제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방법을 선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게 이 과정 TLS 과정이 되게 복잡하지만 좀 단순화시켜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초에 이제 제가 웹브라우저에서 여기 다음에 접속을 하게 되면 그죠? 뭘 요청하죠? 그렇죠. 요거는 이제 이 서버가 갖고 있는 저번에 이제 말씀드린 서버에서 대칭 키를 이렇게 생성하겠죠. 그래서 요게 이제 한쪽 부분이 말씀드린 이제 퍼블릭 키, 공개 키가 되고요. 이제 이쪽 부분이 자기만의 프라이빗 키, 비밀 키, 뭐 개인 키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요청을 하게 되면 이 서버가 이 공개 키를 이제 클라이언트, 이 브라우저에게 전달해 줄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이쪽 제 입장에서는 서버에 이제 공개 키는 가져온 게 됩니다. 예. 서버에 공개 키를 이제 갖고 있는 상태가 되죠. 이 상태에서는 제가 앞으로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저희가 상호 간의 협약을 통해서 암호화할 키를 선정했잖아요. 대칭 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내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보낼 키, 이제 여기는 이제 대칭 키가 아니라 그냥 키죠. 예, 일반 키라고 보시면 돼요. 예, 대칭 키는 하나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대칭 키를 하나 이제 만듭니다. 자, 그래서 이 대칭 키를 이제 암호화해서 보내주면 되겠죠. 이 대칭 키 자체를 그냥 보내면은 이제 네트워크에서 유출되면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 키 자체를 이 서버의 공개키로 암호하는 겁니다. 예, 말씀드렸죠. 이런 그냥 뭐 RSA라고 가정할게요. 그래서 이거를 암호화하는데 이 공개 키를 넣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뭔가 뭐 암호화된 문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키를 암호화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를 쭉 네트워크에서 보내게 되면은 예, 서버는 이 암호화된 걸 받아서 RSA 알고리즘에 넣어주고요. 자, 이걸 풀기 위해서 키를 넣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공개 키, 즉 자기의 공개 키로 암호화돼서 날라왔기 때문에 자기의 개인 키로만 풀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개인 키를 예, 넣어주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은 얘는 이 클라이언트가 보낸 소위 말해서 이 대칭 키가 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서버도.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대칭 키 자체를 클라이언트가 만들어서 서버로 안전하게 보내서 그 동일한 대칭 키를 갖게 되는 겁니다. 자, 키를 갖는다는 건 의미는 뭐냐면 앞으로 어떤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대칭 키로 암호화해서 보내면 그죠? 예. 이 서버가 그걸 이제 인식 상호 간에 이 대칭키를 통해서 암호화해서 데이터를 통신하게 되면은 이제 복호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이브리드로, 예. 즉 데이터는 대칭키로 암호화해서 이제 서로 보내고요. 예. 문제는 이 대칭키 자체가 이제 도난되면 문제가 되니까 그 키 자체는 저희가 또 비대칭키 방식에 의해 RSA 그래서 그 서버의 뭐 공개키로 이렇게 암호화해서 보내주면 예, 처리가 된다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 이제 저희가 쓰는 HTTPS, 즉 엄밀히 말하자면 이 TLS 이제 프로토콜은 이런 식으로 예, 상호 간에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주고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 한 3회에 걸쳐서 이제 대칭키, 비대칭키, 또 이제 이 하이브리드 방식 이런 걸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예, 이거는 결국 이제 TLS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시기 위해서 어떤 좀 개념적으로 이렇게 한다라는 걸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런 걸 바탕으로 TLS에 대한 더 좀 정확한 정의 또 의미를 살펴보고요. 맨 이제 마지막 시간에 이 TLS 기반의 우리가 통신하는 HTTPS까지 해서 이건 마무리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